자, 이제 드디어 성전이 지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성전이 완공된 건 아니고요. 성전의 틀이 딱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성전 틀이 만들어졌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한 집단이 엉엉 우는 거예요. 근데 한 집단은 막 환호와 박수를 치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70년 전에 솔로몬의 성전을 봤던 사람들이 있어요. 화려하고 웅장하고 대단했던. 근데 너무 초라한 거야. 근데 솔로몬의 성전을 보지 못했던 바벨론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와, 대단한 거예요. 그 소리가 엉킵니다. 그래서 크게 들려요. 그래서 우는 건지 웃는 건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에스라 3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그러나 나이든 제사장과 레위 사람 각 집안의 지도자들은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솔로몬 왕 때에 처음 지었던 아름다운 성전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놓여진 이 성전의 기초를 보고 큰 소리로 울었고 다른 백성들은 기쁨에 겨워 소리를 질렀습니다. 백성이 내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웠으므로 기쁨에 겨워 지르는 소리와 슬퍼서 우는 소리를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그 소리는 멀리서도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아주 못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였냐? 이 성전 짓는 거에 나도 껴달라. 그러면서 그들에게 찾아옵니다. 에스라 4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적들은 돌아온 포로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짓는다는 얘기를 듣고 스룹바벨과 각 집안의 지도자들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성전을 짓는 일을 우리도 돕게 해주시오. 우리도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고 싶소. 우리는 아시리아 왕 에살핫돈에 의해 이곳에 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당신들의 하나님께 제물을 바쳐왔소. 그런데 여러분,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아시리아는요, 사마리아, 다시 말하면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점령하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흩어놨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 있었던 민족들을 북이스라엘에 넣었어요. 그랬더니요, 얘네가 어떻게 해요? 막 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열왕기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갖고 막 다 물어뜯고 죽이게 합니다. 그래서 당시 왕이 너무 깜짝 놀라갖고 저기다가 야훼의 제사장을 보내라. 그래서 어떻게 제사 지는지 가르쳐라 가요. 그래서 그걸 가르칩니다. 근데 가르쳤는데 거기에 온 사람들이 야훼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 지역에 있었던 이신 저신 잡동신을 다 섬겨요. 그리고 그 상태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참여하겠다고 한 거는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게 아니라 이신 저신 저신 one of them 중에 야훼 하나님. 그러니까는 거기에 나도 한번 한 발자국 던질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포로에서 돌아왔어요. 왜 망했습니까? 우리가 우상숭배요. 맞나요? 하나님을 버렸단 말이에요. 우리가 우상숭배하고. 그런데 이들과 섞이면 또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이건 타협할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는 거예요. 이 모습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열왕기서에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 나라의 이민족들을 집어넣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들이 섬겼던 그 잡동사니한 신들이 엄청 나와요. 참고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게 이어지는 거예요. 열왕기하 17장 29절에서 33절입니다.
그러나 각 민족은 제각기 자기들의 신을 만들어 성 안에 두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만든 산당 안에 자기들의 신을 두었습니다. 바빌론 사람은 숙곳 브놋을 만들고 구다 사람은 네르갈을 만들고 하맛 사람은 아시마를 만들었습니다. 아와 사람은 니파스와 다르닥을 만들고 스발와임 사람은 자기들의 신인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자기 자녀를 불에 태워 바쳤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도 섬겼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중에 산당에서 일할 제사장을 뽑았습니다. 그렇게 뽑힌 제사장은 그들을 위해 제사를 지냈습니다. 백성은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면서 자기들의 신도 섬겼습니다. 그들은 잡혀오기 전에 살던 나라에서 섬기던 방법대로 자기들의 신을 섬겼습니다. 이렇게 이미 썩을 대로 썩고 다른 신에게 물들어져 있어갖고 야훼 하나님은요, 여러 신 중에 한 명에 불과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요, 스룹바벨과 함께하자고 했을 때 스룹바벨은 이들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의 이러한 혼합주의 정책의 신학이 어떤 일을 낳았냐. 북이스라엘의 금송아지를 만들었고요, 산당을 만들었고요, 여러 신들을 섬기고 하나님도 섬겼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가 포로가 된 걸 알았던 스룹바벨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절대로 함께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다시는 우리는 하나님 외에 그 어떠한 신도 섬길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정확하게 스룹바벨이 이들을 향해서, 같이 하자는 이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에스라 4장 3절입니다. 그러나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안 돼요. 당신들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끼어들 필요가 없소. 성전은 우리가 지을 것이오. 이 성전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한 것이오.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우리더러 그 성전을 지으라 명령했어. 그러자 이 사람들이요, 마음 안에 막 이제 뿔이 난 거예요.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합니다. 사탄이 역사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 방해 공작에 의해서 성전 짓는 일이 지연됩니다. 에스라 4장 5절과 24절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시켜 성전 짓는 일이 늦어지도록 방해했습니다. 그들의 방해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 시대를 지나 페르시아 왕 다리오 시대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 페르시아 왕 다리오 2년까지 중단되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잠시 연대기표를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요, 어떠냐면 처음에 성전이 어땠습니까? 오고 2년 만에, 자, 538에 옵니다. 그리고 536에 드디어 성전을 짓죠. 왜 두 번째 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근데 짓는데 이 기간이 어떻습니까? 고레스 왕을 지나서 캄비세스를 지나서 뭐예요? 스멜디스를 지나가지고 다리오 왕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 이 많은 시간 동안에 성전 건축이 중단됩니다. 학자들에 의해서 뭐 17년에서 거의 18년, 19년까지 중단되었다고 이야기해요. 이 시간 동안 이 성전 짓는 일이 중단되게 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지금 중간에 빼먹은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가 어디냐면 4장에 6절에서 23절까지가 있어요. 이 부분은요, 갑자기 누가 나오냐면 아하수에로가 나오고 아닥사스다가 나와요. 한 번 더. 아하수에로하고 아닥사스다가 나오는데, 그럼 아닥사스다하고 아하수에로는 어디냐? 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요. 아니 그럼 지금 성전 짓는 거 여기 얘기라고 했는데 왜 갑자기 여기라 하냐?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도 방해 공작이 나오거든요. 이 방해 공작 얘기를 껴넣은 거야. 껴넣었어. 그러니까 이거를 순서대로 읽으면 안 돼요. 거기를 건너뛰고 읽어야 역사순입니다. 네, 이해 가셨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거기다 껴놓은 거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제 어떤 방해 공작이 나오냐면 성벽에 대한 방해 공작 얘기가 나와요. 아닥사스다가 나오면서 갑자기. 그럼 아닥사스다가 성벽에 대한 건 뭡니까? 그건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 성벽은. 갑자기 왜 성전 성벽 얘기하지? 그게 뭐 저기 모함을 했거나 그런 게 아니라 뭘 한 거냐면 시대가 지금 다른 얘기인 거예요. 되셨습니까? 예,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고 저는 이 부분을 건너뛰고 나중에 뒤에 역사 순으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약 16년에서 17년 동안 성전 건축이 중단됩니다. 자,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일수록 영적 전쟁과 방해 세력이 더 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이기고 나아가는 거예요. 누구로요? 성령께서 도우심을 통해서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일하는데 왜 이렇지? 하나님의 일일수록 더 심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결국 그 일을 책임지시고 완성해 나가시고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전도가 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네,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파괴가 생기는 거예요. 오늘날 아닙니까? 또 똑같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역사하시고 이루실 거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것들을 기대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영적 전쟁이 있더라도 승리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형통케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럴수록 그 안에 영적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방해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 일에 결단하고 헌신하는 것을 막는 것이 굉장히 많음을 우리가 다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럴 때 밀리지 않고 그들과 대적하며 나오며 싸우며 이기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일들을 완벽하게 이루어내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때 성령께서 함께하셔서 이 일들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성취하고 이루어낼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